풍무 지역에서 최초로 해링턴플레이스 풍무가 6월 분양합니다. 총 1769가구로 3개 단지가 공급되는데요. 미분양 선착순 줍줍 중인 풍무역 롯데캐슬보다 약 1,000세대가 더 많은 규모입니다. 풍무 롯데캐슬이 720세대로 세대수는 적지만 롯데캐슬만의 장점이 있으니 영상 뒤쪽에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해링턴플레이스 풍무는 총 1769가구 중 1573가구가 먼저 일반 분양하고 나머지 196가구는 추후 민간 임대로 공급 예정입니다. 1단지와 2단지는 전용 74, 84 타입으로 구성되고 3단지는 59, 74 소형 타입으로 구성됩니다. 주차는 세대당 1.4로 넉넉합니다. 5호선 연장 계획이 있는 김포골드라인 풍무역 도보 가능한데요. 단지 및 동 위치에 따라 약 11분에서 20분 정도로 차이가 있는데 1단지가 남측에 있어 좀 더 멀긴 합니다. 단지 중심에 양도중학교가 있으며 풍무초, 풍무고도 도보 가능한 원스톱 학군입니다. 대형마트 및 각종 상가는 풍무동 중심 상권과 풍무역 상업지구에 집중되어 있으며 새장터 공원이 단지 앞에 있어 쾌적한 환경입니다. 풍무역 5호선 연장 계획과 풍무역 세권 개발은 미래 가치를 더욱 높여줄 것입니다. 이 미래 가치를 함께 누리는 풍무역 롯데캐슬을 살펴보겠습니다. 풍무 해링턴 플레이스와 마찬가지로 풍무역 도보 가능하고 신풍초가 단지 앞에 있어서 해링턴 플레이스 풍무와 비슷한 여건이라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단지 바로 앞에 홈플러스, 풍무동 중심 상권이 있어 편의성 면에서 더 나아 보이기도 합니다. 롯데캐슬이라는 1군 브랜드 파워도 무시할 수는 없고요. 풍무역 롯데캐슬은 미분양으로 선착순 줍줍 가능한데요. 1차 계약금 1천만 원으로 로얄층 자녀 세대 궁금하시면 위번호로 문의 바랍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